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으시고 지난 한 주간 동안 세상 가운데서 받았던 더럽고 악한 것들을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거룩하고 정결한 심령으로 주님을 만나뵈는 그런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의 영혼이 소성함을 얻고 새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활짝 엽니다. 성령으로 이곳에 임하셔서 우리의 영이 주의 성령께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한 심령 한 심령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소성함을 시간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의 고백과 찬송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심령의 마음 가운데 상한 마음, 아픈 마음, 슬픈 마음들을 다 씻겨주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로운 소망이 샘솟아 올라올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 모두를 덮어주시고 정결함과 거룩한 심령으로 변화된 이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월의 셋째 주 주일 예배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영을 주님 앞에 활짝 열어놓고 주님을 사모하며 기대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모든 주님을 사모하는 심령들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이 소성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의 만드심을 통하여 우리의 연약함이 새롭게 빚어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빚어지는 거듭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한 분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지성소 깊은 곳에 나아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송을 주께 올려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왕의 지성소에 들어가, 왕의 지성소에 들어가 보좌 앞에 엎드려 경배. 아멘. 왕의 지성소에 들어가 주의 영광 배우리. 오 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주 이름 높이리. 왕의 지성소에 들어가 영화롭게 변하리. 오 거룩하신 주님, 오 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주 이름 높이리. 왕의 지성소에 들어가 영화롭게 변하리. 아멘. 사도신경과 같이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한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루 찬양할 때요, 영어로 되는 그 가사가 옆에 다 있죠. 지난번에 우리 수련할 때 했던 거랑 똑같은 찬양이에요. 영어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나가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약할 때 강함 주시고 우리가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시러 이 땅에 오신 주님, 나의 그 약함 때문에 주님의 강함이 나타나신 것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이 시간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허물을 가려 주시옵소서.
아멘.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주님 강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주님 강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주님 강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깊은 강에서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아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나를 부하게 하신 죽임당한 우리의 어린 양이신 주님, 이 시간 주님의 그 공로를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아멘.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아멘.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약하지만 약할 때 내 삶 가운데 강함이 드러나게 하시고, 약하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흔들지 않는 반석 가운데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의 반석이시며 요새시며 나의 힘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일이 내가 닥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이 시간 믿음의 고백을 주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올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약해서 내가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나의 힘이시며 능력이시며 반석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천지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나의 인도자 되시는 주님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나의 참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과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요동하지 아니하며 흔들리지 아니하며 망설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주님 믿음의 견고한 반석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도록 성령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요동하지 않도록 날마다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을 붙잡습니다. 주님은 나의 요새십니다. 나의 방패이십니다. 나의 힘이 되십니다. 나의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한 삶을 통해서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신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신 그 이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주 이름 높이라.
그리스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라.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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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시간 주님, 주의 성령님을 이 시간 우리가 초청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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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님 이 자리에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 영광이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거룩하신 주,
존귀하신 예수님,
존귀하신 예수, 하나님 어린 양, 존귀하신 예수, 하나님 어린 양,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어린 양 예수,
그 영광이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거룩하신 주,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온 세상 죄를 구속하셨네. 어린 양 예수,
그 영광이 온 땅에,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어린 양 주.
할렐루야.